오늘 좀 뛰어보려고 해요, 러닝을. 제가 뭐 요즘에 그래도 조금씩 러닝을 하는 빈도를 늘리고 있거든요. 건강 때문에. 알래스카 온다고 거의 일주일 동안 운동을 전혀 못했거든요. 또 그리고 이제 새로운 곳에 와가지고, 이 알래스카라는 곳에 와가지고 한번 뛰어보기도 싶었고, 알래스카가 <laughs> 해가 빨리 지니까 뭔가 하고 들어오면은 좀 뛸라 하면은 뭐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 너무 어둡고, 아침에 일어나서 뛰려고 그러면 해가 안 떠 있으니까 또 너무 어둡고, 그래서 애매하게 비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옷을 빨리 갈아입고 나와봤습니다. 뭐 제가 런닝화를 가져온 건 아니에요. 이게 그냥 이거 신고 뛸 건데, 이게 그래도 언더아머 그 약간 쿠션이 들어가 있는 거여가지고 뭐 뛰는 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뭐 군대에서도 전투화 신고 맨날 뛰었는데 이 정도는 아주 양반이죠. 그리고 어느 코스를 뛸지는 제가 뭐 구글맵 등을 통해서 사전에 봐둔 건 없고, 그냥 길 따라서 그냥 뭐 느낌대로 쭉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한 3km 정도 천천히 한번 뛰어보면은 몸에 좀 열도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따 저녁으로 피자를 먹을까 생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전에 미리 조금 이 칼로리를 태워놓고 이제 피자를 맛있게 먹어야죠. 알래스카 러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춥다. 와, 눈길 러닝은 이거 군대에서도 난 안 해봤는데 전방에서 하신 분들은 이런 것도 하려나? 러닝 하면서 동네 돌면서 이 동네 분위기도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겨울 왕국 그 자체다. 아유, 벌써 갈림길이 나왔어. 갈림길이 나올 때는 일단 직진이다. <laughs> 사람들이 진짜 없다. 집들이 전체적으로 되게 올드한 느낌이 없어요. 오, 비행기. 올드한 느낌이 없고 깔끔해 아주. 무슨 임장하러 온 사람 같네. 멋지다. <laughs> 대박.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런 런닝 코스 뛰어봤어? 이런 겨울왕국 러닝 코스 뛰어봤냐고. 어떤 줄 알아? 매우 추워. 땅이 좀 미끄럽네요. 이제 이쪽은 약간 제설이 아직 안 된 것 같아서 미끄럽습니다. 진짜 멋있다, 그죠? 잠깐, 길이 없나? 길이 없는 걸로. 예. 얼마나 뛰었을까? 겁나 뛴 것 같은데. 750m 평균 페이스 8분 24초. 아니, 이런 집은 사람이 오가는 흔적도 없다. 1km 뛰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었나? 역시 발이 너무 무거워요. 1km 이제 지났습니다.
킬로미터당 8분 14초.
평균 속도 8분 14초. 제가 아무리 빠르게 뛰지 않아도 8분대가 나온 적은 없는데 <laughs> 그 인스타나 이런 거 보다 보면은 이렇게 런닝하는 모습들 촬영되곤 하던데 똑같이 뛰면서 촬영하시는 분이 계시더만. 이렇게 들고 카메라. 이거 어떻게 하냐. 온전히 뛰기도 힘들 것 같은데 카메라 들고 다른 사람 신경 쓰면서 뛰는 게 진짜 힘들 것 같은데 그 사람 걱정하지 말고 네 걱정이나 해라. 아유 힘들어. 가끔 사람들이 보면 다 눈 치우고 있어요. 페어뱅크스에서 이렇게 런닝을 하다니. 아마 런닝을 인증을 하시는 적어도 한국 사람들 중에서는 저보다 더 높은 위도에서 런닝을 하고 인증하는 사람은 글쎄요, 잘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슬슬 더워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덥다고 모자 벗고 이러면은 바로 감기 직방이겠죠. 솔직히 지금 며칠째 똑같은 view만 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와, 멋있다 진짜.
중간 지점 1km 남았습니다.
중간 지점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8분 7초.
8분 초반대로 speed up 했습니다. 차들이 다녔던 흔적이 있는 곳으로 가니까 제설이 되어 있어서 뛰기가 좀 더 수월하네요. 아까 제설이 안 돼 있는 곳은 발이 푹푹 빠져서 너무 힘들었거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제설차 hello. Nice to meet you, man. 아, 힘들다 이제. 아, 좀 뛰어보고 괜찮으면 5km도 뛰어보려고 그랬는데 5km는 무리다. Hello. 그만 뛰고 싶습니다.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시간 15분 42초.
2km 돌파했습니다.
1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7분 51초.
7분대 진입. 이 정도면 한국인 대상 페어뱅크스 3km 달리기 대회 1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 치우는 길인가 보다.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일요일 오후에 이렇게 나와서 눈을 치우나 보다. 차가 나가야 되니까. 2.3km, 700km, 아 700km래. 700m 남았습니다. 정말 힘내. 헤헤. 한국에서는 이런 배에서 런닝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자, 2.5, 500 남았습니다. 500. 화이팅 화이팅. <laughs> 겁나 파이팅 넘치는 척하네. 아, 점점 다리가 무거워집니다. 에이, 100m밖에 더 안 하잖아. 더럽게 힘드네. 200m 남았습니다. 좀만 더 힘내. 기현 발사님, 알래스카 페어뱅크스에서 저랑 런닝 한번 뛰시죠. 공식 초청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마지막 100m, 50m.
축하합니다.
아,
킬로미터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다 뛰었어. 성공. 3km 성공. 아, 뒤집었네. 23분 평균 페이스 7분 40. 아, 여기 어디야? 내 집 어디야? 너무 너무 힘듭니다. 나름의 버킷리스트, 알래스카에서 러닝해보기 성공적으로 달성했습니다. 5km는 저는 못 뛸 것 같아요. 체력 좋으신 분들은 이 눈길에서 뛰어도 충분히 5km, 10km 잘 뛰시겠죠. 피자 먹으러 가기 전에 뻗었는데, 아, 여기다. Home sweet home. 오늘의 교훈, 알래스카에서 엄한 런닝하지 말고 한국에 있을 때나 꾸준히 잘 뛰어라. 다 왔다. 스트레칭 좀만 하고 가야겠다. 예, 알래스카 러닝 잘 하고 씻고 좀 쉬었다가 이제 또 나왔습니다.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생각해보니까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피자를 먹으러 갈 겁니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알래스카 여기 페어뱅크스는 신호대기 그 시간이 길지가 않더라고요. 왜 그런가 생각을 잠시 해봤더니 일단 보행자가 없어. 보행자가 없으니까 보행신호 대기 시간도 상당히 짧은 것 같습니다. 차가 많이 없기도 하지만 신호도 이게 되게 원활해가지고 교통체증 같은 거는 페어뱅크스에선 잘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가장 기본 피자죠. 뉴욕 스타일 치즈 피자를 시켰습니다. 미드나 이런 거, 특히 프렌즈 이런 거 보면은 피자 먹는 씬이 많이 나오잖아요. 난 그때마다 항상 피자는 이탈리아가 본고장이 아니라 미국이 본고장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와, 피자 나왔는데 엄청 큽니다. 내 손바닥보다도 훨씬 커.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패밀리 사이즈 느낌인 것 같은데 대신에 도우가 좀 얇긴 하거든요. 분명히 사장님이 내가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을 거라 그랬는데 날 대식가로 봤나 보다. 역시 피자는 미국이야. 3km <clears throat> 광행군을 한 후에 먹는 피자라 그런지 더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다. 화덕에서 구운 거여서 진짜 도우도 바삭바삭하고 얇고 맛있어요. 스포츠 중계를 틀어줬네요. 풋볼. 미식축구 보면서 피자 먹고 있으니까 진짜 미국에 온 것 같네. 아, 미국이지. <laughs> 왜 온 것 같네가 아니라 미국이지 지금. 도우가 얇아서 그런지 그냥 쑥쑥 들어갑니다. 벌써 4조각째네요.
왜 프렌즈에서 조이가 피자를 두 판씩 먹는지 이해가 되겠다. 지금 먹기 시작한 지가 한 6분, 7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반을 다 먹었습니다. 이거 뭐 다 먹겠네 그냥. 빨리 먹지 말자. 빨리 먹을 필요가 없잖아 지금. 뭐가 급하다고. 역류성 식도염, 역도성 식류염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맛있겠죠? 역시 미국 피자는 이렇게 한 조각이 큰 거, 그러니까 한 손으로 못 들고, 우리나라 피자 이렇게 한 조각 이렇게 들잖아요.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미국 피자의 그 <clears throat> 맛이죠. 와, 진짜 크긴 크다, 그지? 두 손으로 잡아야 돼, 두 손으로. 예, 어느덧 한 조각 남았습니다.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먹으니까 먹게 되네요. 정말 천천히 먹는다고 먹었는데 15분도 안 돼서 다 먹어버렸네요. 역시 피자는 미국이 최고야. 잘 먹었습니다. 이제 춥다.